사심 속에 사심 없으니 나로 해탈이요. 사욕 속에 사욕 없으니 나로 해탈이요. 사감 속에 사감 없으니 나로 해탈이요. 사구 속에 사구 없으니 나로 해탈이요. 갈증 속에 갈증 없으니 나로 해탈이요. 갈애 속에 갈애 없으니 나로 해탈이요. 갈구 속에 갈구 없으니 나로 해탈이요. 갈망 속에 갈망 없으니 나로 해탈이구나. 아십니까? 산 속에 산이 없으니 푸른 산 겹겹이요. 물 속에 물이 없으니 푸른 강물 굽이 굽이구나. 누리십니까? 딴 마음 없으니 갈등이 없고 딴 생각 없으니 얽매임 없구나. 하.